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여전히 지금 찜통 더위, 예, 굉장히 지금 밤새 안녕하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지금 잠자는 게 제일 중요한데 어찌됐거나 지금 위생 방역, 어, 건강관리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뭐 증시가 좀 올라왔죠. 어, 그리고 이제 오늘의 이슈는, 어, 지금 우크라이나, 어, 지금 이제 곡물이 어, 이제 풀리면서 어느 정도 식량 가격이 내려갈 것이다. 아, 이런 기대감 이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려가는지, 예, 일단은 봐야 될 것 같고, 현재는 지금 뭐 먹고 사는 부분들, 어, 너무나도 극심하다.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일단은 뭐 한 달 남짓 남았는데 이제 추석 이슈가 있죠. 어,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미리 장을 보신 분들도 있, 있을 겁니다. 이제 너무 닥쳐서 하면은 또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어. 그래서 지금 너무 어렵다 보니까 집에서 또 채소 테크, 어, 지난번 팟테크 이런 것도 있었는데 텃밭 가꾸기, 예, 상품 판매, 예. 그래서 이 만들 수 있는 이런, 어, 틀을 만들어주는 것을 팔고 있다라고 하죠. 어, 그래서 배추 도매가 백이십일 점 팔 퍼센트 상승. 어, 그래서 지금 굉장히 또 큰 이슈고, 대파, 쪽파, 상추, 배추, 어, 지금 모종 판매량 사십일 퍼센트, 미니 화분이 삼십오 퍼센트, 어, 삽이나 호미도, 어, 그래서 지금 쭉 늘어나고 있고, 어, 지금 좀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희귀 식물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로도, 어, 지금 또 이제 거래를 하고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어, 이 먹고 사는 문제, 내가 직접, 어, 가정집 농부가 되겠다, 이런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채소값이 워낙 비싸니까, 그래서 뭐 고기 같은 건 사다가, 어, 지금 삼겹 같은 경우 구워가지고 집에서 이런 채소로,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 어, 김밥도 굉장히 비싸죠. 어, 일반 김밥이 한 삼천오백 원 정도 하고 소고기 김밥이 한 오천 원 정도 하죠. 한 줄에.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요런 지금 물가에 대한 부분들, 어, 상당히, 예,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아, 이런 대목이죠. 그리고 이제 국제 이슈를 보죠. 어, 선 넘는 중국, 대만 지지 펠로시와 친조까지 제재. 예, 그래서 <laughs> 지금 펠로시 의장이, 예, 이제 티에스엠씨, 어, 결국 대만 티에스엠씨 때문에 간 거예요. 어, 이 반도체, 칩포, 어, 이런 부분들. 반도체가 없으면 세계 경제, 예, 일단은 뭐 자동차, 뭐 배터리, 예, 전기차 이런 것들 전혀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 그런 측면에서 펠로시 시장이, 예, 우리가 니네 지켜줄 테니까 니네는 우리, 예, 반도체를 지켜줘, 어, 라고 해서 싱가포르 갔다가 대만 갔다가 우리나라 갔다가 일본 갔다가 쭉 갔죠. 어, 그래서, 어, 일단은 이 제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대만은 중국 것이다, 아, 라는 대목. 그래서 이런 날선 신경전이 있다. 그래서 여전히 지금 미중 간에 에, 이런 지금 패권 다툼이 굉장히 또 큰데, 에, 이제 문제는 중간 선거죠. 어, 중간 선거 때 민주당이 이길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이제 트럼프의 공화당이 올라올 것이냐. 아, 지금 선거하면은 민주당이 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국제관계 외교에 있어서, 어, 굉장히 또 큰 이슈를 가지고 있다. 아, 그래서 위험성이 있는 만큼 증시는 반등해서 올라오고 있는데, 예, 지금 쉽지가 않다. 어, 이런 상황적인 부분도 파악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어, 지금 오늘도 지금 십만 명 정도 나오는 것 같던데, 예, 지금 일본 전역, 어, 이십삼만 삼천칠백육십칠 명, 사망도 이백십오 명, 세 자릿수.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사망자 위중증이 뭐 삼백 명대 넘어가고, 어, 작지 않은 수준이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도쿄 확진에 대한 부분이 지금 삼만 칠천 명, 어, 또 이제 사망자도 꾸준히 나오고 있고, 미야기, 나기타, 기후, 미에, 오카야마, 오현, 비에이 파이브 대책 선언, 어, 강화한다, 아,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이제 비에이 파이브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예, 지금 켄타우로스, 어, 지금 일본 도쿄대에서 이 데이터가 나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신규 확진자, 아, 사망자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이제 고령자나 기초질환이 있는 시민이나 동거 가족에게 혼잡한 장소로의 외출을 삼가하라. 어, 지금 이런 멘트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억제하기 위해서, 어, 어, 이제 병상 가동률도 지금 압박을 받고 있고, 어, 지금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나라도 거리두기는 더 이상 안 하죠. 어, 경제가 너무 어려워요. 어, 심각하게 어렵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 어, 그래서 결혼도 지금 뭐 못하고 초식남들 계속 지금 이 경제 성장 동력이 꺼져가고 있는데, 예, 앞으로 일본이 어떻게 일어설 수 있을지. 예. 그러면서 지금 러시아가, 어, 다시 한번 한번 붙어보자, 아, 러일 전쟁 한번 해보자, 아, 이런 식으로 쿠릴 열도에서 막 훈련하고 그래요. 어, 그래서 지금 이 전쟁에 대한 위협, 어, 이거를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예, 상당히 큰 이슈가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이 코로나 확진 사망에 대한 부분들 계속 불거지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고, 어, 전국 지금, 어, 십일만 명 정도, 어, 그래서 십만 명대가 그 월요일부터, 어, 일요일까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안심할 수 있는 대목, 대목은 아니죠. 그래서 경기가 가장 많고요. 어, 삼만 정도, 어, 서울, 경남, 경북. 그래서 코로나 확진에 대한 이슈가, 어, 굉장히 지금 크게 늘어나고 있다. 어, 또 이제 휴가 시즌이죠. 날은 덥고, 어, 휴가 시즌이고, 그래서 지금 잘 모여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인데, 예, 지금 더 큰 이슈는 중장년, 어, 코로나에 내몰린 중장년, 어, 사십, 오십 대 여덟 명 중 한 명 돈 빌린 적 있다. 어, 이 포인트죠. 그래서 어제 이제 공무원 월급, 어, 보도 나온 거 안내드렸는데 박봉이죠. 어, 초봉이 지금 백육십, 예, 최저임금이 지금 거의 이백 되는데 지금 뭐 뛰고 뭐 뛰고 하니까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공무원 얘기를 왜 하느냐? 아, 공무원은 그래도 정년 보장이 되니까 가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 기업은 어떻게 되죠? 사십, 오십 대 나와야 돼요. 어, 나오면 어떻게 되죠? 애들은 지금 자라나고 있는데 어렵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덟 명 중 한 명 돈 빌린 적 있다. 그래서 돈을 빌려오는데 자영업자, 어, 일용직, 근로소득 감소, 어, 또 이제 건설도 잘 안 하니까, 어. 카드 대금 이자 연체 경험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난번 또 비투 코인 탕감해 준 것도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지금 사십, 오십 대가 우리나라 허리인데, 예, 여기가 무너지면은 이게 어떻게 되겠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양극화가 심하고 일단 국회부터 놀고 먹죠. 일 안 해도 그냥 일억 오천. 예, 이런 대목인데 지금 국회는 뭐 하고 있죠? 어, 이준석 몰아내기, 예, 찍어내기, 예, 지금 여당은 그렇게 하고 야당은 어떻게 되고 있죠? 야당도 어, 지금 이제 당대표 선출하고 있는데, 예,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가족들이 다 불려가서 도박 사건, 뭐 초밥 사건, 뭐 등등해서 지금 수사받고 있어요. 어, 그래서 당대표가 돼도 이거 완주할 수 있을 것인지, 예, 굉장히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어, 그래서 코로나로 지금 민생경제는 파탄이 나고 있고, 어, 지금 또 이제 인플레에 대한 부분들, 예, 먹고 사는 문제도 굉장히 크다. 아, 그래서 지금 이 사회적인 양극화 굉장히 또 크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 증시로 돌아와서 보면은, 어, 일단은 잘 올라가는 그림이긴 해요. 어, 그리고 지금 고용 지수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올라왔죠. 어, 그래서 올라만 가면, 어, 상관은 없다. 어, 그래서 상반기 한 팔 개월 정도, 어, 지금 쉽지 않았었고, 이제 여기서 수량 모으신 분들은 이제 조금씩 수익이 나기 시작했겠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아, 그래서 그 중에서도 결국은 이제 전기차 배터리, 예, 지금 이쪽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성장주의 시간이 온다. 아, 그래서 지금 이 엘지화학, 이 무거운, 어, 지금 이 주식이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코로나 때 쭉 왔다가, 어, 지금 물적 분할하고 쭉 박살이 났는데 다시, 예, 지금 이제 신약과, 어, 이 배터리에 대한 부분으로 올라가는 그림이다. 아, 지금 요 대목.
그리고 이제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도 어, 보시면은 앞으로 어, 백삼십만 원 목표가가 나왔어요. 그래서 팔십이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이제 전반기 힘든 시절이었는데 어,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죠, 월봉이. 예, 그래서 앞으로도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아, 그래서 친환경 정책. 또 이제 미국에서 법안 통과가 됐죠. 한 사백조 정도. 어, 그래서 기후 위기 이 대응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지금 전기차, 반도체, 배터리 이거는 키워갈 수밖에 없다. 감사합니다.